금이야, 금이야, 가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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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성아. 아이고, 창성이가 왔어? 니네 뭐하니, 네 마리 다? 뭔데 그거? 이상하다. 뭐지? 진실아, 치약봉투 아니야? 개 잡겠다. 개 잡겠어. 아니 왜 여기 치약봉투가 있어? 가인아, 창성아, 너 뭐하냐? 이것들이 단체로 긁어. 나도 가렵네. 수상하다. 저게 뭘까? 이거 어디서 물고 왔어? 라쿠민? 이런 개 잡겠네, 씨. 이거 누가 물고 왔어? 에이씨, 개 잡겠어, 개 잡겠어. 이거 쥐약이잖아. 니네 죽어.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어. 누가 핥은 건 아니겠지? 떼거지로 뭐하냐 지금? 진실이는 거기 가. <laughs> 진실이는 가인이 앞에서 뒹굴고, 너는 내 앞에서 뒹굴고. <laughs> 음, 네 마리 다 있으니까 좋네.
세 마리 엎어졌어, 세 마리 엎어졌어. 음. 끝났네. 꼬리만 흔드는 가인이. 가인아, 가인아, 가인아! <laughs> 꼬리 떨어지겠다. <laughs> 가인이는 자기 이름을 알아들으니까. 진실아, 진실아. 음, 진실이는 톤으로 읽어야 돼. 진실아, 진실아! 음, 소용없어. 실패. 역시 가인이가 최고야.
창성아, 집중 안 하네. 금이야. 옳지. 꼬리 흔들고. 금이야. 아니, 내 톤을 못 알아듣나. 금이야. 흠. 가인이가 최고다. 가인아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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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다 세 명 다 가인이한테 배워. 알겠어? 꼬리를 흔들 줄 알아야지. 주인이 부르면.